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일삼학번에 재학 중인 홍신기 티처입니다. 잘 부탁해요. 선생님께서 너 어디 대학 갈 거냐, 무슨 꿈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하나도 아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담임 선생님께서 너는 고등학생인데 대학교 갈 생각도 안 하고 그러면 책이라도 읽어서 뭐 꿈이라도 가져봐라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도서관에 가서 이제 책을 아무거나 빌려봤는데 단 한 줄의 승리하기라는 책이었는데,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 중에 이제 씨이오, 정치인, 예술가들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성공을 할 수 있을까 질문으로 시작한 책인데, 책을 읽고 경영인들이 단지 그 이윤 추구하는 것을 넘어서 어, 자신만의 철학과 신념으로 기업을 경영해 나가는 것에 되게 동경하게 됐어요. 아, 또 전 이런 사람들처럼 희망을 이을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싶었어요. 아, 저는 그 강원도 횡성이라는 시골 마을에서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어, 저희 학교는 수시 전략을 많이 쓰는 학교였어요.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수능에는 관심이 없었고 친구들도 당연히 공부에 대해 생각이 별로 없더라고요. 공부를 시작하면서 생각했던 게, 그래도 한번 공부를 할 거면 한국에 있는 최고의 대학을 가서 경영학을 공부해보자 라는 마음에 있어서 서울대학교의 입시 요강을 알아봤는데, 그 서울대학교에서 필요한 게 제이외국어가 있었는데 제이외국어로 저는 아랍어를 선택을 했어요. 그 이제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혼자 공부하다 보니까 어려워도 물어볼 사람도 없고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아, 아예 그거는 이제 아무도 풀 수 없는 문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또 힘들었어요. 제가 공부를 할 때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뭐든 다 해보고 결과를 보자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공부를 할 수 없는 환경은 없습니다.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한다면 뭐든지 이뤄낼 수 있어요. 저랑 함께 하시죠. Listen Story, Story Teacher.